아, 잠깐만. 박내관 휴지 어디냐, 휴지. 또 이제 빨리 대화 좀 하세요. 자, 그, 자, 그. 어허, 무엄하도다. 나는 신라의 여왕 조미제니라. 여왕은 버스 노선 관리와 터미널 관리, 그리고 뭐더라? <laughs> 잠깐만. 그리고 뭐더라? 알뜰교통카드 관리, 기타 등등을 하고 있느니라. 오늘 이 여왕이 바쁜 시간을 쪼개어 일정을 쫙 짜놨느니라. 전기버스 경주 시내에 두 대가 들어왔는데 보러 갈 계획이니라. 그리고 알뜰교통카드라고 있거든, 아니, <laughs> 있거든. 알뜰교통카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보러 가게 될 것이고, 그리고 경주시의 버스 노선을 점검하는 그 과정을 또 함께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니라. 왜 이렇게 말이 많느냐? 그냥 나를 따라오면 되느니라. 어서 가라. 나는 지금 할 일이 많느니라. 네, 안녕하십니까. 교통행정과 조미재입니다. 출발하기 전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다. 궁중에서 늘 먹던 그 음식점으로 어서 운전하도록 하라. 점심 메뉴는 신라의 전통 음식인데 고기 산적이 들어가 있느니라. 보면 알 것이야. 음, 산적이 두툼하네. 음. 자, 여기가 신경주역의 시내버스 승강장입니다. 자, 이렇게 버스 노선 안내도가 다 붙어 있고요. 비아이에스 시스템이라고 해서 몇 분에 출발하고 또 몇 분 뒤에 들어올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저기 보시면 택시 타는 곳도 따로 있습니다. 자, 우리 경주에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 택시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편리하게 다 되어 있으니까 많이 이용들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외국인들 계시네. Hello, nice to meet you. 네, 우리 관광객들.
I love your
Yeah, uh, this is a traditional dress. <laughs> How about this city? Yeah.
But so far, it's beautiful.
Beautiful. <laughs> Yeah, thank you, thank you. 나 이제 빨리 대화 좀 하세요. 자, 그, 자, 그, 버스 언제 들어오나, 박내관. <laughs> 자, 신경주역 버스 충전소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이 버스는 오십 번 신경주역에서 경주역을 거쳐서 용강으로 가는 노선입니다. 어떻게 차이점 있나요?
차가 그 전기차니까 조금 조용하고 조용하니까 아무래도 승차감도 좋지.
네. 승차감도 좋고, 그리고 이렇게 휠체어나 유모차가 딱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돼 있고요. 아, 참고로 여러분들 혹시 알뜰교통카드 아세요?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, 특히 버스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버스를 타기 위해서 정거장까지 팔백 미터 이상만 걸어가면 일 회당 천이백오십 원의 포인트를 지급을 합니다. 한 달에 총 사십사 회 오만 오천 원까지 포인트를 지급하기 때문에 정말 제가 보니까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거만 한 게 없어요. 여러분들 꼭 이거 놓치지 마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
자, 이렇게 이제 이번에는 신설된 노선 칠백십 번, 칠백십일 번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신경주역에서 출발해서 경주월드까지 가는 버스고요. 요게 칠백십일 번 버스고요. 신경주역에서 출발해서 불국사를 거쳐서 불국동 행정복지센터까지 가는 버스입니다. 자, 칠백십일 번 불국사 가는 새로운 노선 한번 저희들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이 노선은 기존 노선을 이용하시면 칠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이 노선을 타고 불국사까지 가시면 이십 분이 단축이 된다고 합니다. 칠백십 번, 칠백십일 번 두 노선 다 황리단길을 거쳐서 간다고 하니까 관광객들한테는 특히 더 이점인 것 같아요. 오늘 경주시청 교통행정과 브이로그 유익하고 좋았는지 모르겠구나. 어땠느냐? 앞으로 경주시청 교통행정과는 경주시민의 발이 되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할 것이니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